정추의.
즐겜롤.
뭐하지? 오늘은 이걸로 영상 하나 찍어볼까? 2코어로 그림자 불꽃을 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체력이 1000 이하면은 마법관통력이 20 들어가는 거잖아. 한 100 정도만 증가시켜볼까? 마저 100이라고 치고, 원래 아칼리가 가는 2코어 템이 뭐야? 그거랑 비교를 해보는 게 가장 좋겠죠? 조냐님 악마의 포옹인데 악마의 포옹으로 테스트해보자. 그럼 천천히 풀콤 점화 제외하고 풀콤 박았을 때 딱 여기까지만 박자. 그럼 1136. 야, 나 콤보 어떻게 박았더라? 0, 2, 2, 평타, Q, 0. 1169. 그러면 얘 체력을 좀 키우고 테스트 해볼까? 자, 얘가 체력이 2000인 상태로 박으면은 이러면 이제 더 안 박히겠지. 자, 딜이 1033까지 줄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성향이네. 내가 상대방 bottom 듀오로 찢는 걸 좋아한다. 내가 원딜 잡는 fetish가 있다. 그럼 그림자 불꽃. 내가 그 탱커들, 앞라인 탱커들 Q짤 해가지고 간지럽히는 거에 그게 있다. 악마의 포옹. 잘 몰라? 응, 난 아무것도 몰라요. 아이, 그 우리 챌린저 그 프로 형님들께서 다 연구해 주실 건데 뭘 그렇게 고생을 합니까? 어? 그냥 나온 거 좋은 거 쓰면 되지. 다른 챔피언도 좀 연구하고 싶다. 이거 본섭에 넘어오면은 모든 챔피언 S 찍게 할 거여서 그때 이제 다른 챔피언들 재밌게 맛있게 뽑고 지지고 하면 되겠죠. 근데 이거 테스트 완벽하게 돼. 이거 얘네 다 뭐 완전 물몸이죠? 아까 그 연구한 그 템트리를 아주 제대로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탈론 근처에 있고. 아, 이게 안 맞아? 아깝네요. 이 PB 애들은 참 잘 봐주는 것 같아. 어? 씨, 저 정글을 저렇게 망나니로 저걸 그냥 도망가 버리네. 기분 나쁘게. 뭐야 이거. 야, 씨, 궁 갖고 가면 어떡해 그냥. 나 도와줘. 그냥 궁 갖고 가버리네 그대로. 아, 야, 저 말을 들었냐. 아, 자, 넌 top에 올 자격도 없다. 챔프도 자격 없는데. 요시코첸? 요시코찬? 일본인이야? 일본인이면 지면 안 되는데. 중국인일 거야. 아니, 중국인한테도 지긴 싫은데. 여기 누구 있는 것 같은데요. 역시나. 내가 사람 냄새는 잘 맡거든. 페트라 가자. 우리 할 수 있어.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어? 페트라 마무리해줘. 쏴! 어? 자, 균생의 2코어 그림자 불꽃 올리기로 했죠.
잘 싸웠죠? 제드 상대로는 표창 하나 피하는 게 진짜 큰 싸움이어서 맛있겠다 이거. 나는 발개는 관심 없어. 목숨으로 받을게요. 사이라, 사이라, 끝까지 도와줘. 뭐 내가 더 센데? 역시 아칼리는 자신감인가? 좋구요. 빨리 일취월장하면서 성장합시다. 탈론 이거 은신 버그 났다, 맞지? 이거 은신 쓰는 챔피언이 지금 이런다니까? 이용 이후에 은신 쓰면은 저렇게 버그 걸려 가끔씩. 아주 좋아요. 나왔어, 나왔어. <laughs> 걔들 람머스 때리다 죽었는데? 그림자 불꽃 나왔죠? 지금 쟤네들 상대로는 싸울 이유가 없어. 난 여기 둘만 노리면 돼. 3코어로는 조냐가야 무조건 안전하고. 안 죽어, 안 죽어. <gasps> 두 방에 터졌어? 아야, 나 또 무한은신 버그 걸렸다. 이거 확실하네. 이용 이후에 걸리네. 에이, 아칼리 리브 아칼리 투명은신이라는 건가? 야, 잠깐만. 근데 얘들아, 게임 끝내지 마. 이게 아닌데? 이건 내가 원한 그림이 아니옵니다. 아니, 상대 서렌을 쳐버렸. 아칼리가 쓰기 좋습니다. 굉장히. 그냥 나는 쓸 것 같고, 나는 솔직히 상대 원딜 죽이는 맛에 아칼리 하는 거니까. 상대방의 물몸이 이제 2명 이상 있으면 굉장히 효율이 좋고, 그러니까 뭐 상황별로 가는 아이템이 하나 딱 생긴 거네. Good job man.